양문석입니다. 어, 워낙 반헌법적 장관들이나 차관들을 많이 봐가지고 어, 상해 임시정부의 정통성을 인정하는 장관을 만나니까 참 반갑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장관님, 광고란 지문의 지면을 특정 날에 특, 예, 특정 면을 사는 거죠.
네. 광고. 예, 예. 네, 그렇죠.
방송은 특정 시간대에 특정 그 시간을 사는 거고, 그죠?
맞습니다. 네.
문화부가 광고를 했어요.
음.
그런데 광고비만 받아먹고 일반 기업 광고를 하면 장관님은 어떻게 대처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공익 광고를 했는데, 예, 그러니까 저희 문화부에서 광고 의뢰를 했는데 민간 기업 광고를 했다는 얘기신가요?
문화부 광고를 했는데, 를 했는데, 예, 어, 거기에 했다고 허위 증빙 자료를 내고 민간 기업 광고를 그, 그날 그, 시, 그 면에다가 했어요.
어. 그 좀 이상한데요, 그거는?
사기 광고죠.
어, 아니 뭐,
매체사가 광고주 사기친 거 아니에요.
음, 아니 글쎄요, 그 뭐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예, 저는 잘 상상이 안 되는데요.
그죠? 이해가 안 되죠.
어, 네,
이해가 안 되죠. 전형적인 그 이중 판매의 사기 행각이죠. 그리고 문화부 광고를 했다고 탁 사진에다가 증빙 자료를 올려서 보내주면 다 속죠.
네, 어, 아, 그렇죠, 그러겠죠. 네.
그죠? 그거 문화부, 아니요, 아니요, 문화부가 아니에요.
뭐 그건 좀 제가 파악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 문화부가 그 가지고 있는 언론재단에서 또 오천만 원의 광고를 또 십 퍼센트 수수료 떼고 그걸 갖다 용인을 해줘요.
음, 음, 음. 아, 언론재단에서요.
그러면 예, 언론재단의 관리 감독의 책임을 장관이 가지고 있죠.
네. 아, 물론 관리 감독은 저희가 해야죠. 네.
예, 이게 일상적으로 나타나면 문제가 생기죠.
음, 그러겠죠. 네.
그죠?
아니 제가 좀 자세한 내용을 모르겠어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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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상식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laughs> 음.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면 언론재단이 여기에 대해서 분명한 그 재발 방지 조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죠?
네.
그러면 언론재단이 재발 방지 조치를 해야 되면 그 재발 방지 조치를 하겠다고 하고 안 하면 누구 책임이에요? 언론재단 책임이에요? 문화부 책임이에요?
물론 뭐 책임을 저 따져다 보면 재단 책임도 있고 저희 책임도 있겠죠.
사기 광고가 난무한 상황에서 그 사기 광고에 대한 어떤 재발 방지책도 제시하지 않거나 하겠다고 제시해놓고 실행하지 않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문화부 장관이 어, 기본적으로 사과해야 되는 거죠.
음. 음. 네. 그래 뭐 아니 그건 좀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상식적으로 이야기, 이, 사, 예, 그런 예가 있다면, 예, 재단 이사장님 앞으로 좀 나오세요.
네.
제가 문제 제기한 거 아닙니다. 이 년 전에 국힘당 김용호 의원, 아, 이용호 의원이 제기한 겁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육일 조선일보는 실제 지면에서는 그 기업 광고를 해요. 그런데 정빙 자료는 인천공항공사 광고를 줘요. 이걸 갖다가 재단에다가 냈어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해가 됩니까?
그게 아마
잠깐만요.
뭔지 모르겠네.
제가 지금 질문도 안 했는데 정빙 자료는 인천공항에서 오천만 원 받아서 오천만 원 받아 먹고, 그리고 중간에 십 퍼센트 언론재단이 오백만 원 받아 먹고 수수료 받아 먹고, 그리고 광고는 안 하고 이렇게 광고했다고 정빙 자료 내고 실제 광고는 다른 광고를 넣었단 말이에요.
네.
기업 광고. 이거 사기, 사기 광고 맞죠?
그게 저 양 의원님 아시다시피 아, 그 사기광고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아니, 사기 광고 맞냐고 안 맞냐고요? 네.
문제가 있습니다. 그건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있죠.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 하면 그 에, 그건 조선일보만이
어떤 문제가 있어요? 조선일보가 인천공항에 사기친 거잖아요.
아니 조선일보만이 아니고요.
아, 잠깐만요. 지금 제가 조선일보 사례를 들고 나왔잖아요.
자, 그 문제는 그 문제는 양 의원님 아시다시피 신문은 판가리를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잠깐만요.
그러니까 가령 부산으로 가는 신문, 충청도로 가는 신문,
판가리 한국 아니 잠깐만요. 제가 자를게요. 초판이든 초판이든 이 판이든 삼 판이든 지방으로 가는데 거기에다가 광고 넣어달라고 하나요?
예, 예, 예.
최종판에 넣어달라 하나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다음에 초판에 이 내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영업 영업을 하는 사람들과
잠깐만요. 계속해서 지금 이사장님이 왜 조선일보를 자꾸 싸고 돌아요?
네네.
조선일보 출신이라서? 아니잖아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조선일보가 광고주에게
그거는 제가 조선일보를 싸고 돌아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고요.
보세요. 그럼요. 아무 이유 없죠.
네, 그렇습니다.
조선일보가 광고주에게 돈을 오천만 원 받고 광고를 팔고 광고를 안 싣고 다른 기업 광고를 실었단 말이에요.
네.
이게 사기 광고예요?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조선일보뿐만이 아니라 그때 이천십칠 년도에 많은 신문이 그렇게 이른바 판가리 광고를 했습니다.
아니, 관행, 관행을 떠나서 잠깐만요. 이천십칠 년뿐만 아니고 지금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허위 광고 증빙을, 증빙 자료를 제출했잖아요.
그게 나중에 적발이 되어서 나중에 아니, 조선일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조선일보가. 이사장님, 잠깐만요.
네.
지금 제가 조선일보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내가 조선일보 잘못한 겁니다, 그거는.
조선일보가 허위 광고 증빙 자료를 제출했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사기죠. 사문서 위조죠. 공문서 위조죠. 정부 광고 받아먹고 광고 안 싣고 일반 기업 광고 실으면 맞아요, 안 맞아요?
아, 그러니까 그때의, 그때의 관행이, 신문사들의 관행이 한가리를 하면서,
자, 두 번째. 자, 아, 제발 좀 관행이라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관행이라도 잘못하면 잘못된 거잖아요. 사기는 사기잖아요. 허위 증빙 서류 냈으면 사기잖아. 광고하겠다고 돈 받아먹고 광고 안 해주고 다른 광고 주위에 팔아먹은 거 맞잖아요. 그리고 언론재단 십 퍼센트 뽀찌 먹었잖아요. 왜 그 부분에 대해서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 이제 이 이야기가 이 년 전에 문제 제기가 됐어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언론재단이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정부 광고 업무 이행 계약서라는 것들을 하겠다고 했어요. 그죠?
네.
그러면서 세상에 이런 계약서도 내가 이해가 안 되는데 계약 해지의 조건이 거의 광고 증빙 서류를 제출한 이거 있으나 없으나 거의 광고 증빙 자료를 제출한 조선일보는 더 이상 정부 광고를 못 받게 해줘야 되는데 이러한 계약서를 만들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계약을 안 했어요. 계약을 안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쌍방에 이의가 없을 경우에 이행 계약을 안 하는 거예요. 언론재단하고 조선일보 짜고 치나요? 조선일보가 허위 광고 증빙 내면 언론재단이 이의가 없나요?
아,
아니잖아요. 왜 그걸 언론재단이 안 해요?
아, 그건 양 의원님, 그거는 조선일보와 언론재단의 문제가 아니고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 사례를 조선일보로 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례를 드신 거죠.
자, 그런 경우들이 지금까지 안 했단 말이에요.
네.
왜 언론재단 안 했어요? 왜 계약 체결 안 했어요? 이행계약. 왜 안 했어요?
제 전임자가 왜 안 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는데요.
전임자가 아니고 지금도 안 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안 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안 하는 거겠죠.
그러면 징계해야지, 그러면. 그죠?
네?
실무자 징계해야죠. 두 번째, 징계를 그 왜 언론재단은 이십이 년부터 관련 열두 개 신문사 실태조사를 하고 자료 공개 안 해요?
아, 그건 그 알고는 아, 알고 있습니다.
알고 계세요?
알고 있습니다.
그럼 왜 자료 공개 안 해요?
아니, 그거는 왜 그러냐면 기업의 사기업의 그 비밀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 네.
보세요. 돈 떼먹은 놈들이 무슨 비밀이 있어요? 광고비 받고 광고 안 해주고 이중 판매했는데 그게 무슨 보호해줘야 할 가치가 있나요? 없잖아요. 이사장님 자꾸 좀 꾸기려 하지 마시고 잘못된 건 잘못됐다 고치겠다 하면 될 일을 갖다가 왜 자꾸 그렇게 우겨요?
자,
그러니까 조선일보 출신이라고 이야기하죠.
자, 양문석 위원님, 예, 부족한 부분은, 예, 자, 이사장님, 그 부족한 부분은 보충 질의, 이사장,
양 의원님, 그거는 개인적인 인신공격입니다. 제가 조선일보 출신이어서 조선일보를 봐줘야 될 어떤 이유가 있겠습니까?
이사장,
저는 조선일보를 봐줄 일이 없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보충 질의해서 해주시고, 이사장님께서는 필요한 그 답변이 있다면, 그, 그 보충 질의할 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